박근혜 정부의 실정을 규탄하기 위해 노동계 등을 중심으로 한 민중들이 총궐기에 나섭니다. 지난해부터 총궐기를 준비해온 민중총궐기 투쟁본부는 오늘 서울 중구 프란치스코 회관에서 선포식을 열고 오는 토요일 열릴 민중총궐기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투쟁본부는 노동, 교육, 농업 등 한국 사회 전반을 아우르는 열한 가지 의제를 제시했습니다.
전 국민을 평생 비정규화하는 박근혜의 노동개악이 국회에 계류 중입니다. 전 국민이 노동자입니다. 노동자의 생존권을 위해서 박근혜 노동개악을 반드시 저지하고 분명한 우리 노동자 민중의 성난 목소리를 전달할 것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농민들도 참여 이유를 밝혔습니다.
박근혜 정권 쌀 개방하면서 밥쌀용 수입 않겠다라고 약속해놓고 이제 예, 거짓말로 약속해놓고 밥쌀용 쌀을 수입했습니다. 지금 농민들은 나라가 수확해놓고 팔 곳이 없어서 시군청에 쌓고 있습니다.
이번 투쟁대회에 참여하는 단체는 전국적으로 약 삼백여 개, 일반 시민들을 포함해 십만 명 이상이 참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선포식을 끝낸 투쟁본부는 서울 중구 프란치스코 회관부터 광화문에 위치한 정부 서울청사까지 현수막을 들고 행진했습니다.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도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총력투쟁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전교조 측은 정부가 한국사 교과서 국정화와 함께 교사들에 대한 통제 역시 강화하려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제 교원평가 법적 근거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제 훈령으로 제정을 함으로써 일정한 어떤 강제성을 행사하려는 것이죠. 어, 참여하지 않았던 교사들에 대해서는 징계도 가하고 특히 저성과자에 대해서는 강제적인 장기 연수까지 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정부가 새로운 시행령을 제정하면서까지 징계를 사전 예고하고 나섰지만 전교조 측은 지난 주말 대의원 총회를 열고 만장일치로 연가투쟁 계획을 통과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전교조는 오는 이십 일 연가투쟁을 시행합니다. 노동시민단체와 교원단체까지 나서 대규모 투쟁을 예고한 가운데 오는 십사 일 광화문에 십만 시민이 모일지 주목됩니다. 국민티비 뉴스 박다솔입니다.